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세 가지 짧은 얘기를 나눌 거예요. 저는 보편적으로 한 번 강의를 하면은 한 1시간 반에서 한 3시간가량을 혼자 떠들어야 되는 사람인데 25분에 모든 걸 다 해결을 하라 그래서 난 너무 이런 강의 너무 힘들다. 근데 제게 기독교는 제 고향이고 또 CBS도 제 고향인데 타방송은 많이 해봤는데 아직까지 출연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빚진 심정으로 또 제 개인 삶에 어떤 고백도 드리고 그래서 오늘 25분에 도전을 하기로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많은 질문을 안 드릴 거고 그냥 함께 같이 나누시면서 함께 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그림 하나 좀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무엇을 하고 있는 장면인가요? 네, 안 물어봤는데 되게 어려운 걸 물어봤죠. 몇 가지가 존재하냐면 첫 번째는 구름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빛이 있죠. 그 다음에 안 보이는 것들을 우리가 찾아야 돼요. 너무 이렇게 공기무시무하게 막 하지 말고 뭐가 있냐면 여기 안 오지만 좀 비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실제 화면은 비가 없고 그냥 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인데 여러분 비 오는 날 혹시 비행기 타본 적 있으세요? 네, 거짓말 뻥치지 마시고 얼굴 보니까 비행기 몇 번 안 타게 생긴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실제 비 오는 날 비행기 타면은 우리는 이제 소풍 가기 전날 그 학생들 마음처럼 비 오면 내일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뭐 비 오면 어떻게 하지? 근데 실제로 공항 가면은 비는 상관이 없어요. 다 올라가거든요. 왜 비 오는 날도 비행기는 갈까요? 그땐 그러는 거예요. 그걸 알면 내가 여기 앉아 있겠어. 여러분, 비행기를 모는 기장은 시각이 어디에 있어요? 구름 위에 하늘, 구름 밑에 하늘. 구름 위에 하늘에 있는 거예요. 비행기는 구름 위에 최소 7,000m 이상 상공을 올라가요. 거기 구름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맑은 창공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기장은 관심이 어디 있는 거예요? 구름 위에 하늘. 출발할 때 3분만 조심만 잘하면 돼요. 근데 길을 타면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그 위에는 구름이 없어요. 근데 내려오면 거기 그 동네는 비가 와요. 자, 이것을 우리 삶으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인생에서 떨어지는 빗방울 우리가 뭐라고 해석을 해보면 좋을까요?
여러분 얼굴 보고 이거 못 알아맞출 줄 알아서 내가. 빗방울, 삶의 고난, 괴로움, 슬픔, 돈 문제, 관계 문제, 건강 문제, 삶의 비전의 문제, 자녀들 취업의 문제 다 떨어지는 비예요. 그러면 이 비는 어디서 내려와요? 이 그림에서 보시면 어디서 돼 있죠? 먹구름에서 오죠. 그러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먹구름은 뭘 상징할 수 있을까요? 근심 걱정은 아까 빗방울이라 그랬죠. 그럼 모를 땐 조그맣게 얘기를 해야 돼. 잘 모를 때는 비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의 먹구름은 뭐예요? 저를 따라서 지금 어려운 일에 여러분이 몰라야 돼. 그래야 제가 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하세요. 제한된 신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살아가면서 모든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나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똑같이 사과 10개를 바라보고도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뭘 보는 사람이 있어요? 썩은 사과. 이게 얼마짜리 사과인데 이 사과를 썩은 걸 사왔냐고. 그 사람은요, 이거 빨리 먹어쳐야 된다고 썩은 사과부터 먹어쳐. 맨 마지막 10개까지 먹을 그 사과는 전부 다 무슨 사과를 먹어, 이분은? 맨 마지막 썩은 사과를 10번째로 먹게 돼 있는 거예요. 뭘 봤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분 있죠. 야, 이거 썩은 거 내고 좋은 거부터 먹자. 왜 썩은 거부터 먹어? 10개 좋은 거부터 먹기 시작해. 그 양반은 마지막까지 어떤 사과를 먹어요? 최종적으로 좋은 사과를 먹고 사과 끝나는 거예요. 다 무엇의 문제예요? 인생을 바라보는 자기의 사고의 패턴의 문제예요. 똑같은 걸 봐도 좋게 보는 사람, 안 좋게 보는 사람. 자, 세 번째 문제를 드릴게요. 그러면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구름도 있고 빛도 있잖아요. 그런데 자, 지금 하늘은 먹구름이 많죠. 근데 먹구름 사이에 무엇이 있어요, 지금? 빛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알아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늘 어둡지만 마치 하늘처럼 우리 마음 저 깊은 곳에서도 분명히 무엇인가 하나가 들어있는 게 있단 말씀이에요. 무엇이 있어요? 빛이 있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창세기 제일 먼저 나와 있어요. 창세기 1장 3절로 찾지 마세요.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찾지 마시고, 거기 보면 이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태양과 달을 만들기 전에 먼저 빛이 있었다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먼저 창조가 됐어요? 빛이 먼저 창조가 됐어요? 빛이 먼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났을 때 이미 세상은 다 뭐예요? 빛이란 말이에요. 이미 다 세상은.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 보면 빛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갓난아이들은요, 갓난아이 여러분 도둑놈을 보고 갓 태어난 아이가 무서요, 뭐 도둑이야 이래요. 걔들은 웃어요. 왜 웃어요? 걔들 마음에 모든 게 빛이야.
그래서 도둑을 보고 웃는 거예요. 오빠 안녕. 도둑이 애를 보고 회개해. 여러분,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틈엔가 늘 이렇게 먹구름에 깔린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래도 사람은요, 중간중간에 내가 이런 삶을 살다니, 그런 자기에게 감동을 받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 여쭤볼게요. 30억을 벌었어. 흥분이 돼요? 감동돼요? 벌어봤어야 알지 이거를. 아니, 30억 벌었어요. 흥분돼요? 감동돼요? 흥분되잖아. 근데 30억을 기부했어요. 흥분돼요? 감동돼요? 그 감동이야. 사람은 흥분하려고 사는 거 아니야. 일생은 감동받으려고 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때 가장 큰 감동을 받는가 하면 사람은요, 남의 빛 볼 때 감동 안 받아요. 아, 저렇게 사는구나. 눈물을 흘리고 같이 공감은 하지만 깊은 내 삶을 변화시키는 감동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 진짜 진정한 감동이 오냐면 내 안에 자기의 빛을 발견할 때 진짜 감동이 온단 말이에요. 야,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 구루마 끌고 가는 할머니 내가 밀어드렸어. 바쁜데도. 근데 돌아서고 나면 어때요? 남을 돕고 나면 기뻐요. 감동이 온다. 이게 다 빛이야. 이런 빛들이 인생을 사는 동안에 순간순간 우리의 삶을 비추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빛으로 사는 날이 많아요? 먹구름으로 사는 날이 많아요? 늘 자나깨나 걱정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하나는 이러한 빛으로 사는 사람들 이야기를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어요. 빅터 프랭클이라는 분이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하실래요? 빅터 프랭클. 네, 발음이 안 되면 대충 그래도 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분은 대표적인 작품이 죽음의 수용소라는 유명한 작품을 써낸 게 있어요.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분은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이신데 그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이런 무수한 많은 가스를 만들어 놨잖아요. 이 양반도 거기 갇혔어요, 같이. 근데 자기는요, 의사기 때문에 이렇게 화형을 안, 그 가스실 들어 죽임을 안 당하고 사람들이 보살피는 일을 하게 돼서 오랜 세월 있다가 나왔어요, 나중에요. 근데 자기는 그곳에서 세 종류의 사람을 봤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 이미 곧 멀지 않은 시간에 가스실에 들어가 죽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미 공포에 이미 죽어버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지정신이 아니야. 눈이 벌써 동공이 풀리고 바지에서 소대변 싸고 그리고 이렇게 덜덜덜 떨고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또 한 종류의 사람은 굉장히 재밌는 사람을 봤어요. 이 사람은요, 곧 죽으러 가는 길인데 가다가 이렇게 보니까는 어떤 분이 앞에 먼저 죽은 사람이 신발을 버리고 신발을 이렇게 싸놨는데 신발에 보니까 이쁜 신발이 있더래. 죽으러 가는 길에 가다가 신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바꿔서 입고 가는데 좀 이따가 그 죽으러 가는 분. 참 명랑한 사교적인 사람이죠.
근데 한 사람을 본 사람 보고 빅터 프랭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똑같이 자기도 가스실 들어가 화형을 자기도 같이 죽을 텐데 같이 죽는 그 사람을 붙잡고 위로해 주는 사람을 본 거예요. 손을 붙잡고 같이 기도를 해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도 당신과 함께 죽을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믿으십시다. 영원한 천국은 있습니다. 그래서 프랭클이 이 사람을 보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도무지 저 사람은 똑같이 죽으러 가는 사람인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길래 같이 죽는 사람이 자기 죽는 거 걱정을 안 하고 남의 죽는 것을 위해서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부어주고 소망을 부어주고, 아멘 안 하면 이것만 계속 얘기할 거야. 하여튼 기쁘게 해주고 용기를 부어주고 막 기쁘게 즐거움을 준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이런 사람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런 책을 쓴 겁니다. 사람은 성이나 권력에 의해서 인간의 인생에 주어지는 게 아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도와주고 희생하고 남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기여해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세상에 참으로 많다. 이런 사람들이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어떤 사람이에요? 구름, 먹구름의 사람이에요? 빗방울의 사람이에요? 빛의 사람이에요? 빛의 사람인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런 분들은 빛의 조도가, 이게 빛의 각도가 넓어요? 좁아요? 넓단 말이에요. 돌에 뭐가 작아요? 먹구름이 작아요. 떨어진 빗방울이 작아요. 큰 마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제가 드린 두 번째 이야기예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강의만 하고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강의 끝나고 내려오는 순간부터 제 마음은 거꾸로 먹구름을 갇히기 시작을 해요. 왜 갇힌 줄 아세요? 그렇게 말을 하는 나는 그렇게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저는 25년 동안 목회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목회를 하다가 그만두었어요. 왜 그만뒀냐? 안 변하는 목사에 의해서 변하지 않는 교인들을 바라보고 당신들이 변하지 않는 건 내 책임이다. 그래서 그만두자. 그렇게 하고 사람들은 거꾸로 되잖아요. 왜 적어도 이렇게 막 40대 후반 막 가면 인생에 막 괴로움을 겪으면은 막 하다가 거꾸로 막 사경에 헤매게 될 때 막 가가지고 하나님 찾아가지고 도리어 하던 일 그만두고 주님께 신학교 공부해가지고 막 목회하시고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우리 아버지도 그런 분이셨어요. 저는요 거꾸로 열심히 하다가 그만뒀어요. 안 변하는 교인들이 싫어서 그만뒀어요. 안 변해 사람들. 제일 안 변하는 단체가 네 군데예요. 학교, 교회, 공무원, 군대. 이 네 개는 안 변해요. 진짜 강적들이 많아요. 왜 안 변해? 졸아.
저는 제 기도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자는 줄 모르고 기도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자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게 보냈어요. 근데요, 오늘 살아보는데 이게 아니야. 그래서 그만뒀는데요. 제가 그 사이에 뭐를 했냐면 인간관계 연구하는 거 가지고 박사학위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책도 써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EBS, KBS, 뭐 SBS, 뭐 우리 애가 달라졌어요. 뭐 그러니까 또 주로 밤에 많이 TV에 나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부부관계죠, 부부관계. 예. 나도 힘든데 자꾸 남의 집 문제가 해결해 달라 가지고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뭐 할아버지 부부부터 젊은 부부부터 해가지고 뭐 어떤 부부는 보면 나 부인이 또 무서운 집이 있어요. 그래 이 부인은 또 남편을 찔린대, 밤에만 되면 막. 그래가지고 남편이 그 집에 칼이랑 칼 앞을 다 잘라놨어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다 망치, 톱, 칼 다 잘라. 그런 집도 코칭해주고 하여튼 뭐 별일 다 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사이에 또 책도 많이 내고 뭐 유명해졌어요. 돈도 많이 벌고. 우리 아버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은요, 야 이놈아, 목사가 목회를 해야지 무슨 놈은 강의라고 돌아다냐, 이놈아 정신 차려라, 이 교회로 돌아가라 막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는 천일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제 가만히 있다 제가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돈을 갖다 드리니까 아무 소리 안 해요. 그래서 목회는 해봐야 뭐 하냐, 속이나 썩지, 그게 지금 네가 하는 게 잘하는 거다. 아주 그게 얼마나 사람 관계 행복해 주는 게 좋은 일이냐, 하나님도 좋아하실 거다. 그러다가 돈 안 드리면 이놈아 교회로 돌아가라, 이놈아 쓸데없이 하지 마, 교회로 돌아가라 그래. 그게 돈 내는 사인이에요. 그게 돈 갖다 드리면 또 아이고 네가 너보다 훌륭한 아들이 없다 그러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5년을 그렇게 목회를 안 하고 막 그냥 막 정신없이 살았어요. 막 연예인 저리 가라 하루에 3타임씩 강의하고 막 지금도 9월 달에 막 25개가 밀려 있어요. 예, 뭘 좋은 일이 아니야 이게. 9월 때는 경찰청을 12군데를 가요. 뭐 하여튼 우리나라 경찰청 다 가게 생겼어요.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막 그래도 이렇게 살다가요, 이게 이제 내 나름대로 그래도 목사니까 내가 맨 마지막 강의 마지막에 사랑과 감사 이거로 끝이면 되겠지. 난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인 줄 알았어요. 모든 강의 마지막을 사랑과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막 인체를 변화시키고 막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렇게 하고 막 열심히 5년 동안 살아왔는데 작년 11월 달에 제가 뇌출혈로 쓰러졌어요. 그래서 팍 쓰러졌어요. 간신히 기억이 의식이 아무 가물가물한 채로 이제 119 차에 실려가지고 제가 집 인천인데 인천에 이제 병원에 들어갔어요. 가서 강원도에서 또 올려온 거 가지고 왔어요. 밤에 이제 이번에 수업을 마치고 딱 누웠는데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상태로 하루가 지났는데 저에게 얼마처럼 그 긴 시간이었는지 몰라요. 근데 무슨 이렇게 그 얼마 전에 하버드 대학 교수님이 무슨 뭐 이렇게 책을 쓰시고 뭐 죽음 이후에 갔다 온 책이 요즘 그런 책도 있고 그러잖아요. 예, 저도 비슷한 임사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C스토리가 저한테는 이 세 번째 얘기가 바로 제 고백, 삶의 고백이자 처음 방송에 나와서 이런 고백을 드리는 겁니다.
임사체험을 했는데 무슨 뭐 이렇게 뭐 어디 무슨 뭐 책에 나온 것처럼 뭐 어디 다니고 누가 데리고 그런 건 없었어요. 저는요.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이렇게 식구들하고 제가 이렇게 별리가 됐어요. 떨어졌어요. 이렇게. 우리 집사람하고 아들이 있는데 내가 불러도 몰라요. 이게 몸이 점점 멀어져 가요. 자, 멀어져 가요. 아무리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그렇게 불러도 몰라요. 나를 못 보는 거야. 아, 이게 사람들이 죽으면은 자기 모습을 자기가 이렇게 보고 떠나간다니 그 얘기구나. 내가 그걸 알면서 떠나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생명은 살아있는 거, 죽은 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떠나 있는 상태인데, 저는 예수님이 성경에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 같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이 말로만 그거 몰라요, 여러분. 이건 죽어봐야 하는 거예요. 나는 진짜 그 평안을 체험했어요. 저는 그 전까지 깨달음이란 걸 위해서 수많은 애를 썼거든요. 진정 깨달음이 뭐냐? 죄의 문제, 고통의 문제, 마음의 불편함의 문제 다 이런 걸 했는데 수십 년 살아서 제가 노력해 깨달았는데 그게 어려웠었어요. 근데요, 그 체험 하나로 모든 걸 다 끝이 나버렸습니다. 평온을 누린 거예요. 그런 평안이 세상에 없어요. 이건 지금도 말로 설명을 할 수 없어요. 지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시간이 지나가서 그때의 느낌과 감정이 자꾸 이렇게 기억이 희미해져가. 너무너무 속이 상해. 그때가 또 자살할 수도 없고 막 그렇잖아요, 사람이. 그때의 평온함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깨어난 뒤에도 죽음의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이 좋은 거구나. 예수님 말씀이 진짜였구나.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막 깨어나는 순간인데 그 간호사가 이름을 물어요. 하루를 있다가 이제 막 몰랐으니까 이름을 묻는데 눈을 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인지, 감각, 언어, 운동 이런 게 되게 대표적인 뇌의 그 큰 신경들인데 이게 많이 망가졌어요. 크게 뚫어져 가지고. 그래서 눈을 떴는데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내 이름이. 아저씨 이름을 대보세요. 와서 많이 봤는데 내가 눈을 떴는지 안 떴는지 하도 작으니까 보질 않아가지고 뭐 이렇게 봤는데 처음 뜬 걸 봤나 봐요. 이렇게. 그러더니 아저씨 이름 뭐예요? 이름이 생각이 나야지. 그 생각나는 게 갑자기 이명박 대통령 생각이 나더라고요. 두루나가지고 이명박 이러면서. 그때 간호사들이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 데리고 왔어요. 그러더니 정신 돌아왔는데 미쳤다고 사람이. 그래서 제가 강의라는 강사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겠어요. 뭐 회사, 저는 기업을 다니면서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비즈니스 코칭, 뭐 라이프 코칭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놨어요. 생각이 한 개도 안 나는 거예요. 큰일 났다. 이제 끝났고 내 이름도 모르고. 근데 우리 아버지가 들어오세요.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렇게 안경 벗고 이렇게 보니까 우리 아버지 같아 폼이. 그래 누워가지고 아버지 충격 드릴까 봐.
근데 이렇게 보시니까 이제 제가 살아있는 거 보더니, 아이고 이놈아, 그렇게 내가 고생 공부 좀 일 좀 덜 하라고 그랬더니 그렇게 말했더니 그렇게 내가 속으로 그 돈을 달라지 마라 그랬어. 내가 일을 덜 하지. 근데 이것이 돌아오더라고요. 아버지 보는 순간에 막 돌아오는데 번개처럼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요, 밤에 병원에 입원했는데 밤인데 또 돌아갔어요. 임사체험 비슷하게 정신을 또 잃었어요. 밤에 혼자 있는 밤인데 이렇게 그때 누워있지 않고 앉아 있었어요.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몸이 또 붕 떠나요. 이번에는 음성이 들렸어요. 그러더니 야, 너 왜 내가 너를 다시 살려서 보낸 줄 아냐? 그래. 몰라요. 너는 평생 동안 대접만 받고 살아온 사람이다. 목사일 때나 강사일 때나 어디 가면 최고 대접만 받고 살아왔다. 섬기다가 와라. 제가 그랬어요. 난 섬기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이에요. 시키지 마세요. 진짜 섬기지 못해. 사람은 보낼 테니까 섬기다가 와라. 이게 제가 들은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깨나가지고 몸이 아프면 하나라도 덜 해야 되잖아요. 이게 연구소 활동도 있고 뭐 강의도 있고 방송도 하고, 제가 또 중국에 또 북경대에서까지 강의를 해요. 우리 얼마나 강의가 많아요. 근데 섬기라는 거예요. 뭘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섬겨야 될까? 아, 내가 싫어서 떠나온 교회도 있지만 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구나. 그래서 교회를 이제 인천 송도 신도시에다가 작은 교회를 하나 상가공 얻어서 냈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본 거예요. 어떻게 하실라 그러네. 나도 보자 한번. 저는 교회가 싫어 나갔다 그랬잖아요. 오는 교인들이 4개월 만에, 개척 4개월 만에 지금 30여 명 가까이 벌써 모이시는데, 오는 교인들은 목사가 싫어서 갔던 사람들이, 상처받은 사람, 서로 상처받은 사람끼리 모인 거예요. 나는 교회가 어려워. 이분들은 또 다른 게 상처받고 실족하고 서로 다 만나서, 아, 이래서 섬기라는 거구나. 근데 또 새신자도 막 오세요. 이분들 아무것도 몰라요. 제가 사도신경을 다 함께 피세요 그러면 사도신경 어디 줄 알아? 이 양반이 사도도 모르는데 신경을 알아요? 예? 그래서 성경책 맨 앞에 피시라 그러면 성경책 맨 앞을 펴요. 한 장 넘겨, 한 장 넘겨! 그러면 이제 안에 피고, 또 안에도 보면 또 네 개가 또 있잖아요. 주기도문 또 이제 옛날 거 세 번이고 또 사도신경 옛날 거 세 번이고 또 있잖아요. 오른쪽 하단 밑에 거 이렇게 해요. 하는데 오시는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위로를 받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왜 첫 복음의 시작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 주신 이유를 이제 깨닫고 목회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강의를 줄이고 점점 목회를 많이 하고 제일 중요한 복음 하나 전하려고 그러고 그겁니다. 이제까지 강의했던 빛은 이미 나도 내 안에 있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모른 채로 머리로만 살아왔던 게 저였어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나를 다시 살리신 사랑을 체험하고 나니까 비로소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아직도 힘들어요. 사랑이 힘들게 섬기기가. 하지만 남은 세월 살아있는 동안에 딱 목회 10년 한다 그랬어요. 약속했어요. 앞으로 딱 10년 하고 은퇴하겠습니다. 10년 하는 동안에 내 가운데 숨어있던 먹구름들은 다 벗겨내고 평온이 왔어요. 하나님 계시는데 영원한 평온이 오잖아요. 두려움이 없어요. 내 안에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빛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의 어두운 구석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숨어있는 빛을 내 빛으로 조명해주고 어렵고 힘든 사람 같이 비춰주고 아픈 사람 만져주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런 빛으로 살려고 제 개인 스토리도 말씀드리면서 오늘 또 코칭도 함께 우리가 했어요. 마지막 말씀 던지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누구에게나 다 빛이 들어있습니다. 어두움 보지 마시고 어두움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지 마시고 여러분 가진 마음을 열고 하나님 주시는 평온의 빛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자기 삶을 바꾸시고 주변 사람들의 삶을 빛으로 비춰주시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서 이 C스토리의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